안녕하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다 주는 남자 오디오 웹툰에 참여하게 된 성우 이주승입니다.
성빈의 전 여자친구이자 다양한 여자 엑스트라 역할들을 맡은 KBS 48기 성우 주예진이라고 합니다.
이번에 다 주는 남자에서 촬영 감독 외 다양한 엑스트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된 대원방송 11기 성우 임혁입니다.
대원방송 12기 성우 권다예입니다. 여러분, 다 주는 남자가 이번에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펀딩 1000%를 돌파했다고 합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여러분, 12월 19일에 다 주는 남자 펀딩이 종료된다고 해요.
이번 오디오 웹툰 펀딩을 위해서 작가님께서 직접 새로 그리신 일러스트 포스터와
작가님이 직접 제작에 참여하신 주인공 3명의 향수, 그리고 살아 움직이는 주인공들을 만나볼 수 있는 오디오 웹툰까지.
궁금하신 분들은 구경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
12월 19일까지 펀딩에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다 주는 남자. 저도 이 주인공들과의 삼각관계가 정말 궁금한데요. 여러분들도 궁금하신가요?
다 주는 남자는 3명의 주인공 캐릭터들이 굉장히 다르고 관계성도 굉장히 <laughs> 특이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다른 셋이 어떻게 얽혀갈지 그 점이 너무너무 궁금한데요. 여러분들도 다 주는 남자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.
저 또한 좋은 연기로 여러분들 찾아뵙기 위해 준비 많이 할 테니
저도 중간중간에 다양한 역할들로 이렇게 찾아뵐 테니까요. 흥미진진한 주인공들의 캠퍼스 로맨스,
다 주는 남자
다 주는 남자!
다 주는 남자.
다 주는 남자 화이팅!
여러분 감사합니다!